안녕하세요. 중학교 삼 학년 중간고사 대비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선 어, 제가 예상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일 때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오의 값이 얼마냐, 이렇게 질문을 하는 문제가 종종 나옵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이 루트 삼은 귀찮은 존재입니다. 보기도 불편하고 마음에 걸립니다. 꺼림칙하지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루트 삼만 남겨놓고 마이너스 사를 이쪽으로 이항합니다. 루트 삼만 혼자, 남, 혼자 남겨둡니다. 루트 삼을 외롭게 남겨두십시오. 외롭게. 루트 삼 외롭게 남겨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사를 이항합니다. 그래서 루트 삼만 남깁니다. 왜 삼만 남겼을까요? 왜 루트 삼만 남겼을까요? 얘가 루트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루트 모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를 제곱하면 루트 모양이 사라집니다. 루트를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혼자 남긴 것입니다. 그리고 양변을 제곱합니다. 양변 제곱. x 플러스 사도 제곱하고 루트 삼도 제곱합니다. 이렇게 제곱을 하면 루트가 사라질 테니까 이렇게 제곱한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전개하면 되겠죠? 전개할 때 제곱이 여기, 여기, 그리고 가운데 크게 이가 세 번 붙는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x에서 가운데 팔 엑스 나오고 사의 제곱이라 십육 나오고 사, 루트 삼의 제곱이라 삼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 여기 십육이 있는데 질문에서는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오까지를 질문했기 때문에 십육 대신 오 더하기 십일을 썼습니다. 십육을 오 더하기 십일로 쓴 것이죠. 왜냐하면 요 모양과 요 모양을 일치시키면 우리가 정답을 쉽게 찾기 때문이죠. 그래서 얘를 넘겨버립니다. 십 플러스 십일을 일로 이항할 겁니다. 이항을 하게 되면 여기 삼이 있었죠? 그래서 플러스 십일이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일이 되고 결과값은 마이너스 팔입니다. 자, 그러면 이와 유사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만일, 만일 어, 오 마이너스 루트 칠의 소수 부분. 잠시만요. 시간 좀 재겠습니다. 이십 분 정도 하겠습니다. 소수 부분을, 소수 부분을 A라고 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루트 칠은, 루트 칠은 어디쯤에 있냐면, 루트 칠은 루트 구보다는 작습니다. 그리고 루트 사보다는 좀 크죠? 그러니까 루트 칠은 루트 사와 루트 구 사이에 있습니다. 사는 이고, 루트 사는 이고, 루트 구는 삼이니까 루트 칠은 이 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루트 칠은 이 점 얼마 얼마 얼마일 겁니다. 그러면 오에서 루트 칠을 빼면 얼마 정도 남을까요? 얘는 이 점 얼마 얼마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소수 부분 영 점 영영 그 부분을 어떻게 표현할 건가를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 오를 좀 전에 십육을 십일과 오로 나눈 것처럼 이 오를 이와 삼으로 나눌 겁니다. 이와 삼으로 분해할 겁니다. 이 더하기 삼으로 쓸 겁니다. 오를 이렇게 쓴 겁니다. 거기에 루트 칠을 쓸 겁니다. 그러면 루트 칠이 이 점 얼마였기 때문에 루트 칠이 이 점 얼마였기 때문에 삼에서 빼는 형태로 만든 것입니다. 삼에서 이 점 얼마를 빼면 얼마 남을까요? 이 부분이 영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되겠죠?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바로 소수 부분입니다. 소수 부분. 소수 부분이 A라고 했으니까 A는 삼 빼기 루트 칠인 거죠. 그러면 학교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요? 오 마이너스 루트 칠의 소수 부분이 A일 때 이런 문제가 나겠죠. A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일은 얼마냐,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겠죠. 처음에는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칠의 소수 부분이 A일 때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일은 얼마냐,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수 부분을 따질 때 조심해서 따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주 유, 중요한 문제죠. 자주 출제되고요. 자, 그러면 A가 삼, 삼 마이너스 루트 칠이니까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A가 삼 마이너스 루트 칠입니다. 루트를 혼자 남깁니다.
혼자 남깁니다. 혼자. 혼자 남겨둡니다. 그리고 삼은 이항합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삼이라고 씁니다. 그러면 이쪽에 마이너스 루트 칠이 남겠죠? 왜 루트를 혼자 남겼을까요? 루트 삼을 제곱할 때 루트 삼이 혼자 남아있는 순간 제곱해야지 루트가 식에서 사라지는 거죠. 루트를 혼자 남겨둔 다음에 양변을 제곱하는 겁니다. 여기서 양변 제곱이 들어가죠. 양변 제곱합니다. 그러면 루트가 혼자 남았기 때문에 루트는 사라졌을 겁니다. 그래서 a 마이너스 삼이 있고 여기 마이너스 루트 칠 한번 다시 쓰겠습니다. 칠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제곱, 제곱이 붙은 겁니다. 그래서 a제곱을 이쪽을 전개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a, a입니다. 이거 a 플러스 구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칠이 되겠네요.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육 에이 더하기 일? 그러면 우리가 구를 일과 팔로 쪼갤까요? 그럼 칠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팔을 이항합니다. 팔을 이항하면 되겠죠. 그럼 남는 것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즉흥적으로 문제를 하나 만들어서 풀어봤습니다. 이 두 문제에서 공통점은 루트를 혼자 남긴다는 것입니다. 루트를 혼자 남기고 제곱하세요. 그래야지 루트가 사라집니다. 루트가 남아있으면 식이 불편하기 때문에 루트를 없애기 위해 작업을 하는 겁니다. 루트 삼을 혼자 남겨서 제곱하는 거죠. 자, 또 복습 하나, 복습 하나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곱근입니다. 이 명칭들을 한번 명확하게 이해하십시오. 자, 얘는 제곱입니다. 제곱. 제곱. 자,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가, 무성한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뿌리가 있습니다. 얘는 나무고요. 요게 뿌리입니다. 뿌리. 뿌리. 우리는 그것을 근이라고 합니다. 한자로 근. 자, 잘 보십시오. 밑에 뭐가 있죠? 뿌리가 있습니다. 요 위에는 뭐가 있죠? 제곱이 있습니다. 그럼 제곱 밑에 있는 걸 뭐라고 불러야 할까요? 제곱 밑에 있는 거, 나무의 밑에 있는 걸 뿌리 또는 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것을 따서 이 모양의 이 개념을 그대로 쓰는 겁니다. 얘는 제곱입니다. 그럼 이 밑에 있는 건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근이라고 불러야 되겠죠. 뭐 밑에 있다? 제곱 밑에 있다. 따라서 얘는 제곱근입니다. 이 명칭이 제곱근입니다.
X의 이름이 뭐라고요? 제곱근이라는 겁니다. 제곱 밑에 있다는 뜻입니다. 제곱 밑에 있다. X는 구의 제곱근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는, 이 이의 의미는 보통 답이 두 개 있답니다. 보통 답이 두 개입니다. 웬만하면 답은 두 개씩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수한 경우죠. 특수한 경우 영이라든가 x제곱이 음수가 나오면 그때는 달라집니다. 자, 한번 볼까요? x제곱이 칠이다. 그럼 칠이 되는 수, 이 x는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두 개. x의 정답은 두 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풀마루도 칠이죠. x제곱이 영이다. 영 곱하기 영은 얼마일까요? 영입니다. 그러면 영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영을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영하고 마이너스 영이 다른가요? 똑같죠. 그래서 영은 한 개라고 하는 겁니다. 플러스 루트 칠하고 마이너스 루트 칠은 다르죠? 영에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한 개가 되는 겁니다. 자, x제곱이 마이너스 삼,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나올 수는 절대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x값은 없는 겁니다. 그래, 제곱의 의미는, 제곱의 의미는 답의 개수가 두 개, 또 특별한 x가 영일 때 한 개, 그리고 음수일 때는 없다입니다. 그래서 제곱의 뜻은 답이 두 개, 한 개, 영 개라는 뜻입니다. 답의 개수. 조만간 이 차식 배우겠죠? 이 차식은 답이 두 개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간단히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구하시오. 모두 몇 개인가입니다. 순환하지 않는다. 순환하지 않는다니까 그 뒤에 어떤 수가 나오는지 모른다는 뜻입니다. 소수점이 쭉 갑니다. 쭉 가는데 이 뒤에 어떤 수가 나오는지 몰라요. 순환되는 건 알죠? 예를 들어서 삼, 사가 반복된다. 그럼 삼 뒤에 사 나오고 삼 나오고 사 나오고 삼 나오고 사 나오고. 순환되는 반복, 순환되는 소수는 삼이 나오고 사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삼 나오고 사 나오겠죠? 그 뒤에 뭐가 나오는지는 우리는 생각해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순환하지 않으면 그 뒤에는 누가 오는지 모릅니다. 즉, 이 얘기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이 얘기는 무리수란 뜻입니다. 무리수. 무리수, 니 모른다는 뜻입니다. 알 수 없다, 이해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순환하지 않는 무한, 무한소수, 그 뒤에 숫자가 무지개 엄청나게 많죠. 예를 들어서 원주율 파이가 있습니다. 파이, 파이 삼 점 일사 일 오 구 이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얘는 끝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뒤에 누가 나오는지 몰라요. 왜? 순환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수가 나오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을 무리수라고 하는 겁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루트가 남아있으면 무리수고 특별히 파이가 무리수입니다.
자, 루트 끝까지 남아있다. 무리수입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루트가 없으면서 무리수인 건 파이뿐입니다. 자, 사, 십육은 사로 빠져나오죠? 루트를 탈출했습니다. 루트 오, 루트 오는 여전히 남습니다. 이것은 끝까지 루트를 벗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무리수입니다. 루트 없죠? 구 빠져나옵니다. 일도 빠져나옵니다. 루트가 사라졌죠? 따라서 유리수입니다. 루트 이십칠, 얘는 삼 루트 삼입니다. 얘는 삼 루트 삼이죠. 루트 삼이 있기 때문에 역시 무리수입니다. 파이가 있으니까 무리수입니다. 무리수는 그래서 루트 오 있는 거, 삼 루트 삼 있는 거, 그 다음에 파이 때문에 이렇게 무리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옳지 않은 것입니다. 틀린 걸 고르세요. 수직선 위 한 점은 실수에 대응한다. 실수라는 건 실제 하는 수입니다. 정말 있는 수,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실제로 존재하는 수, 실수, 실제로, 실제로 존재하는 수입니다. 존재하는 수, 존재하는 수, 실수입니다. 이와 삼 사이에 무리수가 없다? 틀렸습니다. 무리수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거 틀렸네요. 자, 삼분의 일과 루트 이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뭐 많겠죠. 쓰고 싶은 대로 쓰시면 됩니다. 얘가 일 점 사 얼마일 테고 얘는 영 점 삼삼삼삼삼삼이겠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영 점 삼사 그 사이에 있죠? 나는 영 점 삼사일, 그 다음에 영 점 삼사일공 그렇게 쓰면 몇 개나 만들 수 있을까요? 무한히 만들겠죠. 그래서 무수히 많습니다. 마이너스 사와 육 사이에 유한개의 정수가 있다. 정수라는 건 딱딱 떨어지는 수죠. 일, 이, 삼, 사, 영, 마이너스 일 이런 게 정수입니다. 그러니까 정해져 있겠죠. 몇 개 없습니다. 유한이라는 건 끝이 있다는 거니까 이것도 맞습니다. 루트 칠과 루트 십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예, 많죠? 맞습니다. 무수히 많습니다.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에서는 무수히 많은 것이 있습니다. 단 이렇게 뭐 정수라든가 정수는 정해졌기 때문에 무수히 많을 수는 없겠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그럼 정수는 정해진 겁니다. 자, 뭐뭐와 뭐뭐 사이에 무리수 무수히 많습니다. 뭐뭐와 뭐뭐와 유리수 무수히 많습니다. 알았죠? 어떤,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에 유리수 무수히 많다. 어떤 수와 어떤 수 사이 무리수 엄청나게 많다. 단 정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수 몇 개냐? 셀 수 있습니다. 자연수도 셀 수 있죠. 그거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십일 마이너스 루트 십일의 소수 부분을 요렇게 a 마이너스 루트 b라고 할 때 유리수 에이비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 나왔죠. 그러면 소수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 루트 구, 루트 십일, 루트 십일은 루트 구보다는 클 것이고 루트 십육보다는 작겠죠. 자, 루트 구는 삼일 테고 루트 십육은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루트 십일은 루트 십일은 삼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십일을 삼 점 얼마보다 조금 크게 쪼개면 되겠습니다. 십일 대신 칠 더하기 사를 쓰겠습니다. 요 십일이 칠 더하기 사로 쓴 겁니다. 그 뒤에 마이너스 루트 십일이 있습니다. 왜 사로 썼을까요? 삼 점 얼마를 뺄 거니까 삼 점 루트 십일인데 루트 십일을 뺄 거니까 삼 점 얼마를 빼서 영 점 얼마를 만들려면 앞에 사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얘가 얼마 나올까요? 얘는 사고 얘는 삼 점 얼마니까 영 점 얼마 남겠죠? 따라서 이 부분이 소수 부분입니다. 삼 점 얼마보다 조금만 크면 되니까 사가 적당하겠죠? 따라서 사 마이너스 루트 십일이 소수 부분이죠. 그러니까 얘가 사 마이너스 루트 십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에 한 변의 길이가 일이다. 한 변의 길이가 일이랍니다. 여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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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정사각형이고 어, 이 요, 요, 요 점의 좌표가 t라고 합니다. t, 여기가 t라고 하네요. t, t. 자, 그랬을 때 f, 이 f를 어떻게 쓸 거냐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번 가봅시다. 자, 일. 일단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피타고라스를 계산해낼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 자, 그러면 여기가 직각이니까 요거 대각선이에요. 대각선은 루트 이죠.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에 루트 씌워야 되니까 요 길이는 대각선은 루트 이입니다. 요 길이 루트 이죠. 요 대각선도 루트 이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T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요것도 루트 이죠. 요 길이가 루트 이. 자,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표시는 컴퍼스를 얘기합니다. 컴퍼스를 이렇게 대십시오. 컴퍼스. 그럼 요 길이가 루트 이입니다. 보이시나요? 보이신가요? 여기서부터 그래서 이렇게 돌립니다.
이렇게 돌려서 요 자리에 온 겁니다. 즉 얘가 반원을 그린 거죠. 컴퍼스입니다. 컴퍼스를 이렇게 그린 거죠. 이렇게. 따라서 이 거리와 이 거리는 같습니다. 얘가 루트 이니까 이 거리도 루트 이라고 이렇게 원의 일부를 표현한 겁니다. 여기 원입니다. 원. 따라서 요 길이는 루트 이입니다. 즉 여기서 요까지의 거리가 루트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T에서 C까지 얼마나 가죠? 루트 이까지 갑니다. T에서 루트 이까지 가면 루트 이를 더 가면 C점이 나오죠. C점. 그런데 여기서 여기는 얼마인지 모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는 거리만큼 되돌아갑시다. 자, 다시 C점에 와서 B점까지 돌아가면 얼마를 빼주면 될까요? 이를 빼주면 어느 점에 왔죠? B점까지 온 겁니다. 다시 B점에서 요 대각선이 루트 일이니까 루트 이만큼 더 가면 F가 나타나지 않을까요? 따라서 루트 이를 다시 더해줍니다. 따라서 이 F점은 T에서 루트 이가 몇 번이죠? T에서 루트 이를 두 번 갔으며 한 번 되돌아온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이 점에서 C점까지 갑니다. 쭉 갑니다. 이만큼 가요. 이만큼, 이만큼 갑니다. 그래서 다시 어떡하죠? 뒤로 물러섭니다. 일생, 일만큼 되돌아오죠. 그 다음에 다시 이 길이를 갑니다. 자, 왜 그러냐면 알고 있는 길이가 일과 루트 이뿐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대각선이 루트 이입니다. 그래서 원을 돌리죠. 원을 돌리면 이렇게 여기까지가 루트 이죠. 루트 이. 그래서 T에서 T점에서 루트 이만큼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T 플러스 루트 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가려는데 C와 F는 몰라요. 그래서 후퇴합니다. C에서 B로 후퇴하죠. 근데 이 길이가 얼마죠? 일이니까 일만큼 후퇴했습니다. 그러니까 빼기가 된 거죠. 그리고 다시 요 대각선만큼 또 갔으니까 루트 이만큼 더 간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할게요. 이에서 루트 이만큼 갔다가 다시 일만큼 되돌아왔다가 다시 루트 이를 간 겁니다. 자, 그 다음 루트 이렇게 생긴 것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랍니다. 자연수가 된다. 자연수가 된다니까 루트를 벗어난다는 거죠. 루트에서 탈출한다는 겁니다. 가장 작은 x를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백이십육이 어떤 수로 이루어졌는지 계산해 볼까요? 백이십육은 이 곱하기 육십삼이겠습니다. 자, 백이십육은 이 곱하기 육십삼이네요. 육십삼은 칠, 구, 육십삼이죠. 그럼 다시 쓰면 얘는 이 곱하기 칠 곱하기 구가 되겠습니다. 즉 루트 x분의 백이십육은 이 곱하기 칠 곱하기 구, 그것을 루트 x로 나눈 겁니다. 그러면 제일 작다고 했으니까 이 구는 루트를 탈출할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탈출하지 못하죠? 이와 칠이 탈출하지 못하죠. 이와 칠이 루트 속에 갇혀 있으면 무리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와 칠이 사라져야지 유리수가 되는 거죠. 즉 자연수가 될 수 있습니다. 구는 삼으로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문제는 이와 칠이 루트 속에 갇혀 있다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와 칠을 x가 없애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x는 십사라면, x가 십사면 약분이 되겠죠. 따라서 x의 가장 작은 값은 십사인 것입니다. 됐죠? 그러니까 그때의 a 값은 x는 십, a는 십사입니다. 십사. 그렇게 해서 약분된 값은 x가 십사이기 때문에 이와 칠을 약분했을 것이고 구는 바깥으로 빠져나왔으니까 삼이 됐겠죠. 삼. 그래서 b 값은 삼입니다. 자, 그 다음 할까요? 자, 얘가 유리수가 되도록, 유리수가 된다는 건 루트가 사라진다는 거죠. 루트가 사라진다. 루트가 사라진다? 또는 루트를 탈출한다. 숫자가 루트 속에서 탈출하는 거면 유리수가 되는 겁니다. 전개하죠. 이렇게 분배하십시오. 루트 삼에다 루트 삼을 곱하면 삼이 됐죠. 거기 a가 있으니까 얘는 삼 에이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얘는 루트 십팔입니다. 루트 십팔은 구 곱하기 이죠. 구는 루트를 탈출할 거고 그래서 삼으로 됐겠죠. 그리고 루트에 이가 갇혀 있겠네요. 부호는 마이너스입니다. 삼이 곱해집니다. 얘가 마이너스니까 조심하십시오. 얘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삼하고 여기 마이너스가 곱해지니까 부호는 플러스가 될 테고 육 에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루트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유리수가 되도록 루트가 사라지는 거니까 루트가 사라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루트를 갖고 있는 애가 누구냐면 얘와 얘입니다. 그럼 두 개가 사라지려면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여기는 플러스 삼이어야 되겠죠. 루트 이가 똑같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 루트 이, 그럼 얘는 플러스 삼 루트 이야 되니까 육 에이가 삼이면 되겠습니다. 육 에이가 삼. 그러면 a가 이분의 일이면 되겠죠. 이렇게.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혹시라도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댓글에 간단히라도 적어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방식을 동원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최선을 다하는 부모님과 모든 학생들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압니다. 부모님도 그걸 아시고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가끔씩 부모님이 어, 자신의 속마음을 밝히지 못하고 다소 따끔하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전혀 진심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주시고 최대한 열심히 끝까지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